뭐를? Reconnect, 다시 연결하는 것을 추구합니다. Themselves, 그들 스스로를. 그러면서 found with their social worlds라고 얘기를 했죠. 어, 잠깐만요. 어이? 구성이 이상한데? People seek to reconnect themselves with their social worlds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는데 이거 오탄가 보다. 잠깐만요. 아, 이거 오타 지문이네. 잠깐만. 이거 밑에 부분도 오타가 완전히 맞네. 잠깐만요. 요거는 지문 따로 뽑아서 합시다. 어이씨, 삼 분 남았는데, 이씨. 잠깐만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음, 이거 편집하면서 오류가 생겼던 것 같아요. 뒷부분에 문장이 많이 다르네. 요거만 원본으로 해서 일단 정리를 합시다. 이게 십사 강에 십오 강이죠.
네.
어, 뭐야, 씨. 십오 강에 일 번. 십오 강에 일 번 맞죠?
네.
그래서 relevant 이제 themselves with죠? 그리고 밑에도 완전히 틀리네. 오케이, 요 문장만, 요거, 요 지문만 복사해서 씁시다. 이거 선생님이 원본을 줄 테니까 아니면 가능하면 그냥 이 지문에다가 여러분들 쓴 프린트에다가 그 문장만 다시 써주세요. 그렇게 해서 하는 게 더 편하겠다. 어이, 안녕. 음, 여기서 편집하면서 오류 난 것 같아요. 거기 found with 여기에서도 found를 지워주기만 하면 되고요. 일단 보냅시다.
그래서 사 번 문장 뒤죠. 그래서 in addition, 이 사람들은 found that individuals who experience social rejection are more likely to remember social relevant information. 여기 부분 이어지는 거죠. 아니네. 거기 사 번 앞에 문장이네요. Sorry. Thus, these studies show that in response to social rejection, people seek to reconnect themselves with their social worlds. 여기 이렇게 해요. Found가 빠져야 됩니다. 자, 일단 선생님은 요거 보고 일단 요 지문 마무리는 먼저 해놓을게요. 자, 본문 가지고 일단 마무리합시다. 자, 그러면서 뒤쪽 이어지면서 자, in addition이라는 표현을 써서 게다가 이 사람과 이 사람과 이 사람은 found 발견했습니다. That 이하를. 그러면서 individuals 개인들. 근데 어떤 개인들? Who experience social rejection, 이 사회적인 거부를 경험한 개인들은 are more likely 더욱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뭐 할 가능성? To remember socially relevant information, 사회적으로 관련된 정보를 기억할 더 많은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얘들아, 여기서 말하는 socially relevant information이 바로 뭔 거예요? 이 같은 그룹 내에 있는 사람의 정보에 민감한 것, sensitive to information about others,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서 뒤쪽에 thus 따라서 자, belongingness needs라고 얘기했죠. belongingness라고 하면 귀속, 속함이란 뜻이고요. 당연히 needs라고 하면 욕구. 그래서 귀속 욕구래요. 어딘가에 속하고자 하는 욕구. 귀속 욕구는 appear to guide 안내하는 듯 보입니다. The processing 과정과 retention 보유를 안내하는 듯 보입니다. 뭐의 보유? Of information 정보의 보유를. 근데 어떤 that is consistent with, consistent with는 뭐뭐와 일치하는 이라는 뜻이죠. 근데 뭐와 일치하는? One's motive, 이 누군가의 동기부여와 일치하는 이 정보의 보유와 처리를 이끌어주는 듯 보입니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글은 다른 부분보다 여기가 포인트예요. Belongingness needs 여기에다 형광펜 한번 칠해놓으시고 여기 빈칸 주의해 놓으세요. 오케이. 그리고요. 자, 얘는 여기에서 출제 포인트를 잡읍시다. 이 지문에서.
일단 여기서 보자면 정답은 요 지문은 이 번 자리가 정답이었던 애고요. 자, 일단 연결사 좀 전부 다 봐놓으셔야 돼요. 이 지문 연결사가 뒤지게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for example 뭐 세모, 어, 형광펜 한번 칠해놓으시고 similarly 형광펜 한번 칠하시고 thus 형광펜 한번 칠하시고 in addition 형광펜 한번 칠하고 thus 다시 형광펜 칠하고. 연결사가 다섯 개나 등장하기 때문에 이 연결사들 이용해서 연결사 문제도 괜찮고요. 당연히 연결사를 쓰게 되면 내용적으로 앞뒷부분이 딱 맞춰지게 되죠. 그래서 얘는 여러 개짜리 순서 배열로 내신 대비 변형 나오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짜리 순서 배열 지문으로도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빈칸으로 belongingness needs도 괜찮은데 여기를 빈칸으로 내는 것도 괜찮아요. Increase 여기 부분에 increase their chances of eventually becoming accepted 여기 부분 빈칸으로 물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결국 이게 belongingness needs인 거잖아요. 같은 말을 두괄식과 미괄식으로 같이 섞어서 해놓은 겁니다. 이 부분 빈칸 추론도 좋아요. 어휘, 어휘, 어휘. 네, 아닙니다. 어휘로 나오기에는 조금 허접하네요. 네, 여기까지 정리해 놓을게요. 요거 지문 따로 선생님이 이거 원본 준 프린트 그대로 두지 말고 뒷부분에 여기 달라지는 부분만 여러분들이 추가로 좀 필기를 해놓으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정리하기 편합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내일은 단어 준비하시고 수능 특강 영어 듣기 내일 챙겨 오셔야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인사하고 갑시다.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들 하셨어요. 어, 뽑아줄게요.